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강바울 전략팀장입니다. 시청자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지금부터는 분석 내용은 개인적인 견해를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이제 고바이오랩이라는 기업인데요. 코드번호는 이제 34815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 1월 29일 오후 4시 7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바이오랩이라는 기업에 대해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요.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사업과 기능성 프로바이오틱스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 것은요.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인체에 서식하는 미생물의 유전 정보 전제나 미생물 자체를 일컫는 용어로 인간의 몸에 서식하며 공생하는 미생물인 microbiota와 그리고 이제 게놈의 합성어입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의 수는 인체의 2배 정도 많고요. 유전자 같은 경우는 100배 정도 많기 때문에 인간의 유전자를 이 마이크로바이옴을 빼놓고서는 논할 수 없을 정도이기 때문에 제2의 게놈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이런 마이크로바이옴 신약을 이제 바이오 관련 시장에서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이유는요. 마이크로바이옴 같은 경우 이제 유익균과 유해균이 생성되는 원리와 질병 간의 연관성 등을 분석할 수 있어서 신약 개발 및 불치병 치료법 연구에 폭넓게 활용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에서도 이런 기술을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신약으로는 건선과 염증성 질환, 그리고 천식, 아토피 피부염 등이 임상에 이미 들어간 상태이고요. 건선 같은 경우에는 FDA의 이상 승인을 받아서 지금 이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지금 임상에 들어가지 않은 신약들도요, 계속해서 연구개발 단계에 있습니다. 이런 신약들이 임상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임상 결과가 좋게 나오거나 아니면은 기술 이전이 되게 된다면은 그에 따라서 모멘텀을 받고 주가 또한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 보시게 되면 4.8%가량 하락을 하면서 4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이탈하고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이탈하면서 내려가는 이유는요. 코스닥 지수를 보시면요. 코스닥 지수 자체가 오늘 어느 정도 3.3% 정도 조정을 보이며 내려갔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이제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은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4거래일 연속 조정을 받았지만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는 아직 3거래일밖에 조정을 받지 않았고요. 하지만 오늘 조정의 폭이 큰 만큼 고바이오랩도 한 4%, 4.8%가량 하락하며 40일 이동 평균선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지수가 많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고바이오랩도 어쩔 수 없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반등 시점은 언제가 될 것인가가 관건이 되겠는데요. 지수 자체를 보시게 되면 지수가 반등이 나와 주어야 고바이오랩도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지수의 반등 시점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요, 이전에 세 차례의 조정이 있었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8월, 9월, 10월에 한 번씩 세 차례의 조정이 있었습니다. 이때 조정의 폭을 보시게 되면요, 고점 대비 저점의 이제 하락 포인트를 계산해 보면은 이제 먼저 첫 번째 조정 때는요, 한 72포인트 정도 하락했고요. 두 번째 조정 때는 95포인트, 마지막 세 번째 조정 때는 100포인트가량 빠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오늘 조정은 4일간의 조정은 고점 대비 약 73포인트 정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73포인트 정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렇게 큰 하락으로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첫 번째 조정보다는 많은 하락이 나왔지만 아직 두 번째, 세 번째 조정보다는 크지 않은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말간에 뭐 악재나 아니면 오늘 미증시가 많이 하락 조정을 받게 된다면은 월요일부터 반등을 주지 못하고 다시 조정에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큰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100포인트 이하로 떨어지는 약 900포인트대까지는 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악재가 더 이상 없고, 그리고 미증시가 오늘 저녁에도 약간 반등을 주며 상승을 해준다면은 월요일 다음 주부터는 우리나라 지수도 반등을 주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코스닥 지수 자체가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고바이오랩도 당연히 반등을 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지금은 40일 이동 평균선의 지지를 이탈했지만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반등할 수 있다고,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신약에 관한 모멘텀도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고바이오랩 주주이신 분들은 오늘 같은 날 많이 힘드실 텐데요. 다음 주에 지수 반등을 기대하면서 조금만 더 기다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고바이오랩에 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계속해서 리뷰를 할 예정이오니 고바이오랩에 관한 정보가 필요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날 변동폭이 컸을 때는 저희 AP투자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오셔가지고요, 그에 따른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홈페이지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하시게 되면 상단에 AP투자연구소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여 들어가시게 되면요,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 중에서 이제 초록색 라이브라고 깜빡거리는 카테고리에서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것을 클릭해서 들어가시게 되면요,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추천해 주시고 있는 추천 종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어제 추천했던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27일 수요일 무료 추천 종목을 살펴보시게 되면요, 이제 오전 7시 46분부터 리딩 시작하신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먼저 미 증시부터 시황까지 설명을 먼저 간략하게 드리고 나서 오전 9시부터는 이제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추천했던 종목으로는 디지털 옵틱, 그리고 휴마시스, 이츠한불이 되겠으며, 이렇게 무료 종목이 추천을 들어갈 때는 이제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를 제시하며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실시간으로 이제 목표가 도달 이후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리딩을 하고 있으며, 하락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그에 따른 대처를 실시간으로 리딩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회원가입을 하지 않으셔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